기다렸어, 선생님. 오늘은 어떤 세계가 우리를 맞아주는 것일까? 설레는군. 사람은 혼자서는 살 수 없다. 흔한 말이지만, 뭐, 싫지는 않아. 사람은 다른 사람을 경계하는 생물이다. 그리고 그만큼 신용하기도 하지. 나는 선생님을 믿어야 하는 것일까? 아니면 그렇게 걱정하지 말라고, 선생님. 내일이면 다 괜찮아질 테니까. 영화는 좋은 거야. 세월이라는 이름의 품질 보증서가 포함된 것은 더 좋고. 명작이어서 살아남은 게 아니야. 살아남았기 때문에 명작이라고 부르는 거다. 가끔 누군가가 되고 싶다고 생각하곤 하지. 무엇이든 좋으니 지금의 자신보다 뛰어난 무언가가. 그런가? 그래서 영화인 건가?